안녕하세요. 가족이 함께하는 패밀리 부동산의 이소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올해 평택에는 여러 호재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고덕 국제신도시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브레인시티, 그곳에 들어오는 대학병원과 아파트 청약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번 주 촬영한 최신 드론 영상과 함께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유월 평택시는 브레인시티에 카이스트와 삼성전자 산학공동 연구센터 건립 소식을 전했는데요. 카이스트는 브레인시티 내 산학공동 연구센터에서 실무 교육을 진행할 것이라 밝혔고, 평택연구센터에는 일 년짜리 반도체 분야 비학위 과정도 신설된다고 밝혔습니다. 올 팔월 평택시와 카이스트, 삼성전자는 반도체 인력 양성 및 산학협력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했는데요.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민간 협력으로 브레인시티 대학 용지 내 반도체 연구 및 현장 교육을 총괄하는 센터를 건립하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브레인시티의 조성 시행사인 중흥건설그룹이 이천억 규모의 피이에프 자금을 조달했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아파트 분양이 시작되는데요. 공동주택 부지는 총 열 개의 블록, 주상복합 부지가 두 개의 블록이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계획 세대수는 약 만 육천오백 세대이고 주상복합은 약 팔백육십사 세대입니다. 공동주택 부지 중 일 블록과 이 블록이 가장 먼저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일 블록은 천구백팔십 세대로 타입은 오구 타입, 팔사 타입, 이 블록은 천칠백 세대로 타입은 오구 타입, 팔사 타입입니다. 두 블록 모두 최고층이 삼십오 층으로 들어옵니다. 사업기간은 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십사 년 십이월로 일, 이 블록이 같은데요. 청약도 동시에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일 블록, 이 블록 중에서 어느 곳에 넣으실지 고민이실 듯 해요. 우선 일 블록은 대학교 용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이 넓은 부지에는 카이스트 산학공동연구센터가 들어옵니다. 부지가 워낙 넓기 때문에 부지를 따라 가벼운 산책할 수 있는 둘레길이 조성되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앞쪽으로는 십일자 모양으로 상가가 들어오기 때문에 편의시설이 인접하겠습니다.
이 블록은 초등학교와 유치원 부지를 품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일 블록보다는 이 블록의 경쟁률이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 블록 아래쪽으로는 주상복합과 상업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도보로 오 분이면 다닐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주대학병원이 바로 이 위치에 들어옵니다. 명칭은 스마트 인텔리전트 종합병원인데요. 이십사 년 착공을 시작해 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평택시는 인구에 비해서 상급 의료 인프라 구축이 부족했는데요. 앞으로는 대도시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청약 일정은 빠르면 올해 말, 늦어지면 내년 초로 예상하고 있고요. 분양가는 사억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인시티의 조성 시행사가 중흥이고 아파트 건설도 중흥에서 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요. 고덕 신도시의 아파트 분양이 올해는 소식이 없고 내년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하반기 열릴 브레인시티의 아파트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영상 끝에는 어제 촬영한 브레인시티 전체적인 드론 영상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평택 고덕 신도시와 브레인시티 최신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부동산 오픈 카톡방입니다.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라고요. 패밀리부동산은 아빠, 엄마, 딸, 사위, 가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